어, 처음에는 그냥 저 그냥 보고 그냥 보고 하세요. 그냥 보고 하고 조금 더 오면 이제 저절로 따, 따라 하는 데만 집중을 하세요. 그리고 어, 요게 지금 오늘 삼 회 교재는 저, 어, 네이버, 네이버 밴드의 그 중국어 프리토킹 반이라고 거기에 들어가시면은, 음, 교재가 있습니다. 그 올려놓은 교재가 있는데, 그 교재에 전부 다 내용과 뜻과 그 다음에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는 제 저와 똑같이 고조장단에 맞춰서 따라 하시는 것만 하시면 될 겁니다. 그 네이버 밴드에는 뭐 저, 저, 저 앞서도 얘기했지만은 이렇게 보면은 잘 보세요. 요 밴드를 누르면은 어, 요 프리토킹 반이라고 요 밴드를 여기서 누르면은 여기, 여기 전부 다, 어, 내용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들어가서 참작하시고, 어, 자, 이제 처음 하는 지금 제 손을 잘 보십시오. 중국엔 사 개 성조가 있습니다. 중국어에는. 그 사 개 성조 중에 일성은 아, 아, 그 다음에 이성은 아, 아, 그리고 삼성은 아, 아, 사성은 아, 아, 이렇게 내리긋습니다. 음이 깎고 배에 울림이 있어야 돼요. 자, 이제부터 제삼 회 따라하기 학습을 진행합니다. 자, 잘 따라해 보세요. 그거 보시고 하세요. 예, 자, 첫 문장, 따라하기의 그 첫 문장, 그러니까 삼 회 첫 문장은 어떻게 시작하냐면은, 니, 디 해보세요. 니, 니, 到底
你到底
想
想
说
说
点什么?
点什么？
네, 잘했어요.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뜻이 무엇이냐면은, 니, 당신, 당신, 너, 그거예요.
想说 무엇을 말하겠는, 뭘 말하려고 하는가 이거예요. 당신은 想说 어, 어떤 음, 点什么 어떤 것을 말하고자 하는 거예요. 당신 말하고자 하는 뜻이 뭐예요? 이런 뜻이에요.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가. 이게 전체적으로 해석하자면은 이거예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일단은 뭐 뜻은 잘 알았더라도 따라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 그 뜻이 다 통하게 돼 있어요. 자, 한번 자, 자, 자요. 你
你
到底
到底
想说
想说
点什么？
点什么？
그러니까 到底라는 이, 이 말이 굉장히 저 도대체 뭐 그게 얘기하는 게 너 도대체 무엇, 뭘 말하려고 하는 거야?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조금 좀 횡설수설하니까 이 말 저 말 하니까 그 무슨 말하는 걸 감을 못 잡아가지고 이제 그렇게 되묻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你
你
到底
到底
想说
想说
点什么？
点什么？
잘 아시네요. 그렇게 하면 돼. 그 다음에 다음에는 음, 아, 我, 음, 어, 我能, 我能跟, 跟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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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谈一谈吧.
我我能我能跟你跟你谈一谈吧。
예, 그렇게 하면 돼요. 어, 그럼 이거 뜻은 대장, 아, 뭐, 그냥 이거는 저, 어, 뭐라고 그러지? 어, 나가, 내가 너하고 너 얘기 좀 해도 될까? 이 얘기예요. 전체적인 얘기는. 그러니까, 어, 요 부분적으로 띄어서 얘기하자면은 조금, 조금 해석이 조금 이제, 일단은 저 얘기는 하죠. 我能, 내가 능, 능, 내가 능히, 跟你, 너와 함께 얘기를 하려고 한다. 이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谈一谈吧, 얘기한다고 해요. 谈一谈, 얘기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我, 나와 너와 얘기를 좀 해도 될까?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 그 뜻이니까 일단은 좀 따라 한번 해보세요.
我能
원엉 건
跟, 이 높은 음에 跟你, 你,
건 니
어, 谈一谈吧.
타니 탄노
谈一谈 똑같은 말이에요. 谈一谈吧.
타니 탄바
그렇죠. 그렇게 나옵니다. 谈一谈吧. 일단 그런 뜻이에요. 아, 한번 조금 크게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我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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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能,
원엉 어, 어, 원, 원원
我能, 跟, 跟, 我能跟你,
원엉 꺼니
그렇지. 谈一谈吧,
타니 탄마 탄마 탄바 응, 탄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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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바 응.
谈吧, 谈吧. 아, 그렇지, 그렇게 나와요. 예, 그, 그게 있잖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 그걸 보면 돼요. 아, 谈一谈吧. 아, 또 전체적인 쪽은 얘기 좀 하자. 뭐 말하자면 그런 뜻이에요. 그냥. 난 너, 너 얘기 좀 해도 될까? 이렇게 저 이해를 구하는 거예요. 그거예요. 아, 그 다음에 또 다음 문장은 저 세 번째 문장은 我们俩, 我们俩, 我们俩는 우리들, 그 뜻이에요. 우리들, 我们俩, 우리들. 어, 谈一谈吧. 얘기 좀 하자. 그러니까 앞에 문장하고 뒤에 문장하고 똑같아요. 거의 내용이. 내용이 똑같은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이걸 가, 알아둬야 중국 사람, 저, 중국 사람이 무슨 말을 하면 이렇게도 얘기하는 것도 알아들어야 되고 저렇게 해도 알아들어야 되니까 두 가지를 다 익혀놔야 돼요. 이건 많이 쓰이는 거기 때문에 수시로 연습을 해놔야 돼요. 연습에. 그러니까 세 번째 다시 한번 더 我们俩, 우리들, 我们俩 한번, 한번 따라해봐요. 我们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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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们俩.
어머니야 어머니야 어, 어머니야
그렇죠. 그래, 我们俩.
어머니야 아, 어머니야 머리야 머리
그렇죠. 그렇게 하면 돼. 네, 그렇게 돼서 한 번에 잘 안 돼. 그렇고, 자, 그렇게 그 정도로 하고, 谈一谈吧.
타이탄바
그렇죠. 그렇게 하면 되고. 근데 네 번째 문제. 你说的, 你说的,
니소랑 소 니소더
说的. 그렇지. 对.
对
그렇지. 뚝 떨어져야 돼.
对对
对. 예, 이거 아주 많이 말해. 당신 말이 맞습니다. 그래요. 당신이 말하는 것이 맞아요. 이게 对는 맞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你说的
你说的对。
对. 그렇지. 잘하시네. 아, 그래. 그렇게 하면 돼요. 해석은 간단해요. 당신 말하는 게 맞습니다. 당신 말이 맞아요. 그 뜻이에요. 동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음 문장에 이제 你, 你 해보세요.
你
刚才,
刚才才
才, 예, 아, 说什么啦？
说
什么？
什么了？
그렇지. 그냥 说什么 이렇게.
什么了？什么？
너 하지 마세요. 什么?
什么？
그렇지. 그렇게 하는 게 나아요. 什么了 러까지 안 해도 돼. 그냥 说什么 그렇게 얘기하세요. 이거 화가 난 거예요. 어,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항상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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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시 너 방금 뭐라고 말했는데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이 어조는 누구냐면 저 높은 사람, 위에 사람이 아래 사람한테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좀 화가 난 얘기예요. 좀 자기 욕했다든가 무슨 일이 있으니까 이제 니 방금 뭐라고 그랬어? 이 뜻이에요. 이게. 우리도 그렇잖아요. 한국말, 한국 사람들도. 니, 너 지금 너 나한테 뭐라고 그런 거야? 방금 뭐라고 그래서 다시 말해봐. 이 얘기 지금 이게 굉장히 그 화가 나 있는 상태니까 그 말도 그렇게 어조를 알아들으세요. 你 다시 해봐요. 你刚才
你刚才才才
才그러니까 차이는 올라가야 돼. 刚才刚才 이렇게 하면서.
刚才
그렇죠. 그렇게 하면 돼. 说什么그렇죠.
说什么？
그렇게 하면 돼요. 예, 그러니까 그 뜻은 알겠죠. 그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어, 그렇지. 저, 你, 你, 당신.
你
说的是什么？说说的是什么意思？
说的是是什么意思？
意思，그렇지.
意思
意思，그렇지.
意思？
그렇게 하면 돼. 다시 한번 해봐요. 你说的是
你说的是
什么意思？
什么意思？
意思？
意思？
예, 그렇지. 그러니까 당신 说 말하는 그것이 무슨 의미냐, 무슨 뜻이냐. 그 이것도 저 좀 저, 아, 말을 좀 기분 나빠서 되묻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것도 아까 刚才 어, 说什么了 뭐 이렇게 얘기한 거하고 비슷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을 지금 하는 사람이 좀 화가 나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你说的是 한번 해보세요.
你说的是
是, 어, 네, 잘하네. 是,你说的是，你说的是，你
是是你说的是
呃什么意思？
什么意思？
意思，그렇죠, 그렇게 하면 돼요.
意思？
그러니까 이거 그때 네가 말하는 뜻이 뭐야? 이 뜻이에요. 다시 잘해봅시다. 你说的是
你说的是
什么
什么
意思？
意思？
意思，잘했어요.
意思？
意思。
意思？
예, 그랬어요. 아, 그건 다시 한번 할 거니까 그렇게 넘어가고 마지막 문장이에요. 그게 아, 请
请
再说
再说再
再그렇죠. 再说
再说
一次吧，
一次嘛，
一次吧，
一次嘛，
一次，次，그렇지, 잘했어요.
一次次一次嘛。
一次吧. 네, 그럼 됐어요. 그러니까 请, 이 请이라는 뜻은 저, 저, 별 뜻은 없고 공손히 청한다는 얘기예요. 请, 어, 请, 이거는 항상 종종을 표시하는 거예요. 请. 근데 再说 다시 말하자는 게 再 다, 다시 곧 잘, 다시, 다시라는 뜻이에요. 再说 다시 말해 보아라. 한 번만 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어, 앞에 말한 거 달라요. 이거는 굉장히 그 윗사람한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공손하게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이건, 이거는 아주 저 뭐라 그러지? 어, 청하는 거지. 내가 잘 말, 말을 못 알아들었으니까 미안하지만 좀 해주세요. 이런 뜻이고, 앞에 거는 你说什么了 뭐 그거는 그, 저, 욕하는 거나 똑같아요. 그렇게 하고, 요거 걔는 가장 저, 저, 이 범죄를 차려가지고 얘기할 적에는 항시 이렇게 해야 돼. 한국 사람 중국에 가서 길 물어볼 때는 항시 칭을 앞에다 붙여야 돼요. 请, 다시 따라해봐요. 请, 请, 그렇죠.
请请
再说
再说
一次吧,
一出吧一出吧
一次吧. 예, 됐어요. 전부 다 문장이 이제 다 들어왔어요. 근데, 어, 이제부터는 이제 설명은 이제 뭐 거기도 되고 내가 설명을 다 했으니까 됐고, 그냥 이제 저를 따라서 이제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일 번 문장. 이제, 이제 한국말 하나도 안 섞을 거예요. 이제 중국말만 할 거니까. 그건 나중에 이제 그건 할 거고, 어, 이제 그거만 이제, 저, 이상 먼저 하고, 어, 그거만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거만. 일 번 문장, 그렇게 나가, 예, 그렇게 나가시면 돼요. 예. 자, 아, 자, 시작합니다. 일 번 문장. 你
你
到底
到底
想说
想说
点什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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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 번 문장. 我能跟你
我能跟你
谈一谈吧。
谈一谈吧。
어, 잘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오멀리야, 오멀리야, 오멀리야,
어머, 어머니야, 어머니야,
谈一谈吧.
谈一谈吧。
예, 잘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장. 你说的对.
你你说的对，
그렇지, 잘했네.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你说的对.
你说的对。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문장. 你刚才
你刚才
才 아, 어, 刚 다시 你刚才
你刚才才说
才说什么了？什么？
什么了？
什么？
什么？
그렇게만 해야 돼. 러자 안 붙여도 돼.
嗯，什么？
什么 그렇게 하면 돼. 다시 한번 해볼게요. 你刚才
你刚才
说什么？
说什么？
잘했어요. 그렇게 하면 돼. 다음에 다, 다음 문장. 你说的是
你说的是
什么意思？
什么意思？
잘했어요. 意思。
意思？
잘했어요. 네. 어, 마지막 문장. 请
请
再说。
再说，再
再가 아니고 再再说
再说
一次吧。
一次吧。
옳지, 잘했어요. 다시 한번 또 갑니다. 어, 첫 번째 문장. 你
你
到底想说
到底想说点什么？
点什么？됐어요. 어, 두 번째 문장. 我能
我能
跟你
跟你
谈一谈吧。
谈一谈吧。
잘했어요. 뭐 그렇게 하면 돼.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我们俩오멀리야 오멀리야 오멀리야.
我们俩，我们俩，我们俩
잘했어요. 谈一谈吧。
谈一谈吧。
잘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장. <coughs> 你说的对。
你说的对，
你说的对。
你说的对，
예, 잘했어요. 你说的对。 다음 문장. 你
你
刚才
刚才
说什么？
说什么？
什么？
什么？
그렇지. 네. 그 다음에 다음 문장에 你说的是
你说的是
잘했어. 是这什么？什么意思？
什么意思？
意思？
意思？
잘했어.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请
请
再说
再说
一次吧。
一次吧。
잘했어. 다시 한 번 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까요? 어, 你, 첫 문장 你<coughs> 到底
你到底
想说
想说
点什么？
点什么？
오케이, 자, 저다 좀 잘해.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coughs> 我能跟你
我能跟你
谈一谈吧。
谈一谈吧。
잘했어요. 점점 잘하시네. 이렇게 하면 되고. 다음 세 번째 문장 我们俩我们俩我们俩그렇지.
어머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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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야, 타이 담바,
我们俩我们俩谈一谈吧。아, 谈一谈吧。
타이 담바,
그렇죠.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 마지막 你说的
你说的对，
对。그렇지. 딱 들었지. 잘하시네. 对. 그 다음에 你刚才
你刚才
说什么？
说什么？
그렇지. 刚才说什么？ 그 다음에 你说的是
你说的是
什么意思？
什么意思？
意思？
意思？
그렇지. 이렇게 하면 돼. 네, 마지막 문장. 请
请
再说
再说赞赞赞再再
再再再再再그렇죠. 再说再说그렇지.
再说
一次吧。
一次嘛，一次嘛，一次一次次嘛，一次嘛，
一次一次그렇죠. 봐, 봐. 一次吧。<laughs> 다시 한번 请请 한번 따라해봐요. 请请시 치, 그렇죠.
十치,
再说,
짜이치마, 짜이쭈, 추어,
再说, 说, 一次吧, 一次, 그렇죠.
이추마, 이추, 이추마, 이추마, 이추마,
一次吧, 그렇죠. 그렇게 나가요. 一次吧, 一次吧, 一次吧.
이추마.
그렇죠. 이렇게 나가요. 그렇죠. 다 같이 들어오면 나와요. 이게. 아유.